숑띠입니다. 오늘은 무한의 계단 캐릭터 소개 꼬마 악마를 해볼 건데요. 꼬마 악마 획득 조건은 무엇이냐, 바로 뭐야 이름. 여기에 이거 여기서 500을 넘으면 획득할 수 있는 이 메달을 70개나 획득을 해야 돼요. 얻는데 너무 힘들었습니다. 근데 그래도 그렇게 멋지진 않은데 그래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그래도 뭐 캐릭터 하나 얻었죠. 와, 깜짝이야. 근데 별로 뭐 화면 많이 가리네. 화면을 좀 많이 가려요. 아, 박쥐되는 거 너무 싫어. 아, 광고. 아, 뭐야 이게. 딴 캐릭터 해봅시다. 네, 제가 많이 쓰는 복서. 얘는 안 아, 뭐야. 네. 얘는 안 죽어요. 네. 근데 꼬마 악마는 얘가 화면을 너무 가려가지고 안 보여요. 아, 얘 너무 많이 가리는데? 호이. 솔직히 쟤는 캐릭터 한 개 생겼지 뭐 많이 쓰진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냥 안 써요, 아예. 그냥 안 씁니다. 얘 안 써. 안 써, 니 안 써. 근데 오늘 깜짝이야. 11 미션에 얘가 나왔기 때문에 솔직히 예전 건데 계속 안 깨고 있었거든요. 얘가 나왔기 때문에 얘 소개하는 겁니다. 빰빰빰빰 빰빰 빰빰빰빰빰 빰빰 빰빰빰 빰빰 빰 빰빰 빰 빰빰 빰 바바바바바바바바 빰바밤바밤바바바바바바밤바밤. Oh my god, 김치. 와, 깔 수 없어? 아, 깔 수 있어. 보너스?
너 보너스는 제가 요즘 얻으려고 노력하는 캐릭터가, 노력하는 그런 칭호가, 네, 여긴 선물 포장인데요. 뭐야, 갑자기 왜 얘 해? 얘가 보너스를 15번이나 해야 된대요. 백의의 천사랑 어쩌고 노래하는 배관공은 그렇게 많이 안 해도 됐었는데. 꼬마 악마. 빰빰빰 빰 빰 빰 빰 빰. 던지고 말까 던지고 말까 던지고 말까 던지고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 던져. 아, 죽었다. 과연 누구? 누구? 하이. 성직자 죽어. 얘로 계속 올라가 볼게요. 빰빰빰 빰. 아, 광고 나오나? 나와요. 엘리베이터 준비! 엘리베이터 발사! 탔다. 올라갑니다. 뿌뿌 뿌뿌 뿌 <coughs> 아, 뿌뿌. Oh my god, 김치. 300 갑니다. 300 기차 갑니다. 뿌뿌 뿌뿌. 500 가나요? 안 가요. 400 기차 안 갑니다. 뿌뿌 뿌뿌 죽습니다. 369. <gasps> 뭐야, 의도치 않게 얘를 얻는다고. 그 다음은 음유시인 마녀 대마법사. 그리고 솔직히 저는 누구 얘 얻고 싶어요. 얘. 아까 그 이름 뭐지? 기사 말이에요. 이름 모르는 기사. 타고 나로 오늘 호호호 아 오늘은 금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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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요일. 죽었다. 어우, 주간 미션 광고 나와요. 광고 엄청 빨리 스킵하기, 스킵하월. 빼빼빼 빠빠뿌빠 죽었네요. 꼬마악마. 그 다음은 캣걸인데요. 저는 캣걸 안 얻을 겁니다. 왜냐? 왠지 얘도 생각보다 멋있지 않을 것 같아요. 솔직히 저 얘 진짜 멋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별로 안 멋있습니다. 아, 괜히 엘리베이터 탔어. 우와, 아, 1500계단 언제가 얘로 어떻게 1500계단에 가라는 거야. 화면을 너무 많이 가리잖아. 아, Oh my god. 아, 깜짝이야. 와, 죽었다. 1074. 과연 10분 안에 500계단을 갈 수 있을지. 그게 아니라 누적 500계단에 갈 수 있을지. 아, 얘로 100 가는 거 어렵다. 오케이. 한번 100 달성. 그 다음에 광고 스킵. 뭐야, 방금 아까 느낌표 나왔는데 벌써? 아, 안 돼! 뭐냐? 아, 뭔지 모르겠지만 1000개 얻었어요. 오이. 집중, 집중. 60계단, no 60계단. 뭐야 이거. 160계단. Go. Go. 아까 대충 40이었으니까, 아, 진짜. 50계단 go, no. 150계단 go, yes. 150계단 go. 그냥 가자. 아까 대충 110이었으니까 69에서 죽었네요. 오케이. 100. 오케이. 100계단 가면 됩니다. 대충 100계단 가면 돼요. 100계단. 아, 길막하지마. 렉 걸려. 렉 걸린다고! 아! 20계단? 14계단. 어하하, 죽었어. 마지막.
안 돼! 마지막 한 계단인가? 그래, 마지막 한 계단. 죽었다! 아, 1500계단. 달성! 과연 무엇이 나올지. 아, 그거 나왔네. 아직 10분 달성하기 전에 했습니다. 오늘은 무한의 계단. 야, 황금돼지 길막하지 말고 나와봐. 네, 오늘은 꼬마 악마를 한번 소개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그럼 안녕! 바이바이 하기 전에 10분 돼서 끝냅시다. 썸네일 근데 어떻게 만들까요? 여기에 이 꼬마 악마를 막 이렇게 빡 넣고 끝내면 될까요? 네, 그렇게 끝냅시다. 네, 10분 됐네요. 그럼.